대부분의 병은 피에서 결정됩니다. 피가 깨끗하냐 깨끗하지 않느냐에 따라서 결정되는 것이죠. 그래서 고혈압에 의한 그 증상이 고혈압에, 고혈압에 의해서 많은 병들이 생겨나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피를 깨끗하게 하는 것만이 우리 몸을 건강하게 하는 모습인데, 그 피를 깨끗하게 하는 것이 뭐냐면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게 되면 그 음식을 잘 소화도 시킬 뿐만 아니라 소화시켜서 또 피를 통해서 영양분이 다 가면 영양분이 온 몸 세포에, 우리가 육십오 조에서 백조 개의 세포가 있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학자들은. 그 세포에 각자, 각자가 영양분을 흡수해서 그 세포가 건강하게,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 세포가 활, 활발하게 움직이게 되면 우리 몸은 건강하게 되는 것입니다. 한쪽이 만약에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다 그러면 거기는 마비가 되는 거죠. 이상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세포 하나하나가 건강한 세포가 되면 우리는 건강한 모습을 가질 수 있다. 이것이 이제 몸의 건강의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피를 깨끗하게 하고, 그렇게 되면 우리가 영양분을 내가 흡수하게 되면 어떻게 되냐면 대변이 뜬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대변이 왜 뜨겠습니까? 내 몸에 들어간 음식물을 싹, 싹 소화시켜서 찌꺼기만 나가기 때문에 뜨는 것입니다. 여러분, 쌀, 조그만 쌀 한 알도 가라앉잖아요. 왜 가라앉을까요? 거기에 무게가 있기 때문에, 영양분이 있기 때문에 가라앉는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바나나와 같이 굵은 대변도 물에 뜹니다. 왜 뜨느냐? 거기에 영양분을 싹 몸이 흡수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변만 뜨게 한다면, 제가 그런 제목으로 어, 강의한 것도 있습니다만은, 대변만 물에 뜰 수 있다면 죽을 병 아닌다면은 다 고친다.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대변을 여러분들이 뜨게 하는 것이 우리가 병을 건강하게 만드는 비법입니다. 병을 고칠 수 있는 비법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내 몸에 맞는 음식을 먹어야 대변이 뜹니다. 그래서 내가 오늘 아침에 대변이 떴다. 그러면 어제 먹은 음식이 다 내 몸에 맞는 음식입니다. 대변이 가라앉았다. 그러면 어제 먹은 음식 중에 안 맞은 음식이 있습니다. 근데 일부는 뜨고 일부는 가라앉았다. 그러면 아침 저녁을 만약에 대변이 처음에 것은 뜨고 나중 건 가라앉았다. 그러면 아침 저녁에 먹은 음식은, 아침 점심에 먹은 음식은 맞는 음식이고 저녁에 안 맞는 음식을 조금 먹었으면 그렇게 됩니다. 제 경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내 인간은 인간은 알아야 됩니다. 알아야 건강할 수 있습니다. 알아야 병도 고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알게 돼 있습니다. 내 몸이 자연히 알게 돼 있어요. 내 몸이 자연히 알, 알려주도록 돼 있습니다. 우리가 몸이 칠십 퍼센트가 수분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물이 부족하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생깁니다. 그러니까 물이 부족한 것을 가르쳐주는 것이 있는데 소변 색깔을 보면 가르쳐주고 더 심하면 갈증을 느껴서 가르쳐줍니다. 이것이 우리가 건강하냐 못하느냐고 하는 것을 결정하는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우리 자연은, 우리 몸은, 우리 인체는 자연의 일부이기 때문에 자연은 우리 몸은 가르쳐주게 되어 있습니다. 배가 고프면, 배가 고프면 밥을 먹으려고, 밥, 밥을, 배가 고프면 바로 영양분이 부족하다는 뜻입니다. 물이 부족하면 갈증을 느끼고 또 소변을 보면 물이, 물이 오줌이, 오줌이 노라진다고 하는 것이죠. 오줌이 노라지면 물을 많이 좀 흡수해 주셔야 됩니다. 우리의 몸은 바로 이렇게 자연의 법도에 따라서 살 때 건강하다. 그리고 마음의 건강의 문제입니다. 이 몸의 건강은 자연의 원리, 즉 자연과학, 자연의 원칙과 법도를 따르면 몸이 건강하고, 마음의 건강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감사합니다. 구독 공짜이고요. 좋아요는 무료입니다. 알람 설정은 제 영상이 올라왔을 때 여러분에게 알려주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